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2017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6번 문제입니다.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정적분은 적분이 돼야 되는 함수가 어떤 모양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분하는 방법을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자, 어떤 걸 미분하면 x분의 1꼴이 나오죠. lnx를 미분하면은, 그렇죠. 우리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lnx를 미분하면은 x분의 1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분모가 x에 관한 1차식꼴로 분자는 상수가 되어 있는, 자, 이러한 모양의 함수를 적분을 하게 되면 lnx가 된다라는 거죠. 자, 뭘 미분하면 이게 나오는지 생각을 해봅시다. 이걸 적분할 때 뭘 미분하면 이게 나오죠? Ln에 일단 2x 플러스 1. 자, 이걸 적분하게 되면은 2x 플러스 1분의 1이 나오고 이걸 미분한 2를 곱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이게 딱 맞죠. 그죠? 자, 그래서 저 함수를 적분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구나. 0에서부터 2까지, 0에서부터 3까지, 그죠? 그래서 3을 대입시키니까 ln7, 그 다음에 0을 대입시키니까 마이너스에서 0을 대입시키니까 ln1인데 ln1은 0이죠. 그죠? 그래서 ln7 하고 나오겠습니다.